업무와 일상을 제대로 관리하는 방법 중에 첫 번째 플랜입니다. 쉬는 계획 먼저 만들기. 여러분 기분 좋아지셨죠? 쉬는 계획 먼저 만들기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네, 인간의 본성은 편히 쉬는 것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공감하시죠? 네, 지금도 쉬고 싶으시죠? 네, 여러분이 업무를 잘 하시려면은 저는 이렇게 하시라고 꼭 권장을 드리는데요. 연간 계획 세울 때 휴가 계획을 먼저 세운다. 이미 하고 계시나요? <laughs> 네, 좋습니다. 휴가 계획을 미리 계획하면은 당연히 동기부여가 됩니다. 그리고 우리가 미리미리 휴가 연차 계획을 하면은 어때요? 비용적인 이점도 참 많죠. 일을 할 때는 휴식 시간을 먼저 계획하는 것이 좋습니다. 휴식 시간을 계획하려면 여러분의 능력치를 좀 알아야 되죠. 그래서 평소에 스톱워치를 가지고 여러분이 일을 하시는 집중 업무 시간을 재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. 그리고 어느 정도 연속적으로 일을 했을 때 더 효과적인지 알아보시는 것도 좋습니다. 저희가 권장하는 것은, 저희라는 것은 학자들이 권장하는 것은 보통 50분 집중하고 10분간 휴식을 해야 효율이 더 오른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네, 수많은 직장에서는 회사만의 문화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회사는 정말 2시간 동안은 일어날 수 없는 그런 분위기의 회사들이 있고요. 어떤 회사에서는 본인이 원할 때 자유롭게 쉴 수 있는 그런 회사도 있겠죠. 두 번째 항목입니다. 덩어리 시간 만들기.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. 어떤 의미 있는 일을 할 때 얼마나 시간이 필요하시던가요? 사람들이 보통 이렇게 얘기합니다. 의미 있는 일을 하려면 보통 2시간에서 3시간은 필요하다 라고 이야기합니다. 여러분 동의하시나요? 저도 동의합니다. 네. 여러분 하루가 긴데요. 이 긴 하루 시간을 3시간씩 묶어서 계획을 하게 되면요, 일정이 굉장히 간단해집니다. 3시간씩 묶어서 3시간이라는 숫자에 얽매이실 필요는 없습니다. 2시간 또는 3시간씩 묶어서 업무를 계획하고요. 그리고 그 시간 속에 같은 주제 업무를 모아서 함께 집어넣으면 굉장히 효과적입니다.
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은 하루에 4개에서 6개의 중요 업무 덩어리를 만들 수가 있는데, 그것들을 관리하면은 아주 세부적으로 쪼개는 것보다 더 효과적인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2시간 또는 3시간짜리 이 덩어리 시간들에 대해서 주제를 정해 놓으면은 아주 편리합니다. 예를 들면은 이 3시간짜리 덩어리는 보고서 작성이다 라고 우리가 정해놨다면은 그 나머지 자잘한 것들은 신경 쓸 필요가 없겠죠. 이 안에는 얼마나 많은 게 들어있겠습니까? 예를 들어서 보고서 작성, 미팅, 초안을 취합, 정리, 검토 이런 것들이 다 뭉뚱그려져 있겠죠. 하지만 우리는 보고서 작성이라는 이 덩어리 시간만 관리하면 되니까 편리하죠. 그리고 덩어리 시간 중에 하나가 퇴근 후에 자기개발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. 그러면 얼마나 많은 게 들어가 있을까요? 네, 퇴근하면서 오디오북을 들을 수도 있는 것이고 운동할 수도 있고 독서할 수도 있고, 자기개발 시간을 3시간 딱 정해놓으면 그 안에서 편하게 진행을 할 수 있을 겁니다. 아시겠죠? 그 외에 다른 예들도 제가 몇 가지 들어놨습니다. 세 번째로 버퍼 시간 확보하기입니다. 업무 시간을 배정할 때 있는 그대로 우리가 예상하는 그 소요 시간만 정확하게 계산을 해서 넣는다면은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우리가 대비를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항상 50% 정도의 버퍼를 두시는 것을 권장합니다. 그래서 예상 업무 시간의 1.5배로 계획하는 것을 저희가 권장합니다. 버퍼 시간이 마련되어 있다면 좋은 점이 참 많죠. 돌발 상황에, 예상치 못한 돌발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러분이 정말 훌륭하신 분이라면은 시간이 남으면은 뭐 합니까? 놉니까? 놀지 않죠. 만들고자 했던 그 산출물의 수준을 높일 수 있는 작업, 이런 것들을 더 하게 됩니다. 주의해야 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. 어떤 경우는 이것이 악용이 되면요, 업무를 조금만 하려는 그런 회피 수단으로 악용이 될 수도 있다는 내용입니다. 이 점만 주의하시면은 버퍼 시간을 확보하는 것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